충청북도 교육청 본청에 대한 도의회의 일 차 행정사무감사가 열렸습니다. 교육재난지원금, 무상급식 예산 등에 대한 충청북도와의 갈등과 납품 비리 의혹 수사 등이 쟁점화됐습니다. 박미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유치원과 어린이집 교육재난지원금 예산 편성을 둘러싼 충북교육청과 충청북도의 갈등이 무상급식으로 번졌습니다. 의원들은 충청북도가 자치단체의 무상급식 식품비 분담 비율을 칠십오 점 칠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줄여 이백팔십여억 원을 삭감한 내년도 예산안을 도의회에 제출했다고 공개했습니다.
채널을 통해서 재난지원금이라든가 무상급식비 비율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소통이 돼야 된다.
교육감님하고 도지사하고 그다음에 의장님하고 세 분께서 도민과의 약속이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은 건드릴 수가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육청과 도가 다양한 교육 현안을 논의하는 협의회도 유명무실했다고 비판했습니다.
행정협의회가 겨우 아홉 번 모이고 그리고 직접 만나서 의결한 거는 단 한 건도 없는 거예요.
검찰 수사, 압수수색까지 번진 납품 비리 의혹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요새 돌아가는 걸 보니 이게 실체가 없다더니 뭐 이게 실체가 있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수사가 조속히 진행되어서 전체적으로 교육청 전체의 명예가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청주 중학생 사망과 관련해 실효성 있는 자살 예방 대책을 추진할 것과 고교 학점제 대비, 자유학년제 개선 등도 과제로 지적됐습니다. 한편 행정사무감사에 앞서 청주 내곡초등학교 학부모 등은 교육청에서 집회를 열고 이동식 학교 건물 모듈러 증축 계획 철회 요구를 이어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미영입니다.